아버지 살려주세요. 아멘 아멘. 주께 영광. 충성. 지금부터 열왕기하 만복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열왕기하 열면 아하시야 엘리야 승천 여호람 두 여인 나만 장군 불말 불병거 네 명의 나병 환자 수넴 여인 땅 내려와서 여호람 아하시야 올라가서 예후 대숙청 아달랴 요아스 아마샤 웃시야 요담 아하스 산헤립 침입 히스기야 기도 히스기야 병 므낫세 아몬 율법책 발견 종교개혁 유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유다 멸망 586 올라가서 여호아스 요아스 여로밤 2세 스가랴 살롬 므나헴 브가야 베가 호세아 722. 아버지 66권을 땅끝까지 땅끝까지 66권을 200억 광년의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하시면 다 합니다. 아버지 그렇습니다. 아멘 아멘. 주께 영광. 충성.